72님이에요. 전화 연결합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그래, 반가워요. 저 학생이에요?
네.
몇 학년이에요?
초등학교 1학년이요.
아, 그랬어요. 운전하는 건 아니죠?
아니에요.
알았어요. 운전할 수도 없고 그냥 웃기려고 물어봤어요. 자, 우리 2572 어린이는 뭐 준비했을까요?
김태현 언니가 재덕이 오빠를 부르는 거예요.
아, 김태현 언니가 누구지? 미스트롯 김태현 언니가 부르는 재덕이 오빠 응원하는 노래 한번 들어볼게요. 해보세요.
재덕아!
자, 하지 마시고요. 다음 갈게요. 다음 뭐예요?
네. 수원 까마귀요.
수원 까마귀. 수원 까마귀가 특징이 좀 있나요?
아니요.
들어볼까요? 자, 우리 자, 미안하다. <laughs> 이것도 게임이야. 이것도 이제 게임이라서 그러니까 다 또 있어요?
네.
또 뭐예요?
고두심이요.
고두심 할머니라고 해야 되겠죠? 고두심 할머니?
네.
아무튼 고두심 할머니는 알고 있어요?
네.
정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최고의 연기자신데 고두심 할머니 한번 들어볼게요. 큐.
저는 정말 고두심 당신 왜 이래 노주현.
누가 시켰지 너? 엄마가 하라고 시켰지?
네.
응, 엄마 저기, 여기 KBS 뭐라 그래? 저기 아저씨가 마카롱 세트하고 저 커피하고 선물로 드릴게요.
네. 네.
안녕.
안녕히 계세요.
그래요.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